됐다. 자, 모른다. 혹시 아는 분요? 아는 분 바로 벤할게요. 아무도 모른다 이거는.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. 재채기하다 담 걸려가지고 오른쪽 목 뒤에 날개뼈 있는 데가 지금 담이 심하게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. 그러니까 찜질을 하라대요. 찜질을 했습니다. 그대로입니다. 대머리 체크 머신, 이, 뭐야 이거 지금. 넌 죽었다. 뭐란 듯이. 넌 죽었다. 못 참겠다. 이거 좀 참교육 하고 갈게요. 첫 판부터 참교육 아시죠? 제 주특기 참교육. 아유. 좋다. 손이 살짝 풀린 상태인 거 아시죠? 아까 손 살짝 풀었습니다. 자, 갈게요. 음. 조금 약한 상태네요.
제이브이아이피지님 슈퍼챗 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손, 손! 게임에서 풀어야 제대로 된 손 푸는 거잖아. 첫 게임 첫 판이잖아. 선, 선. 수랑카. 자, 나만의 콤보. 상대 그래봐야 딘 거 아시죠? 그냥요. 아이고, 그래봤자요. 약하다, 약해. 약하다. 플레이가 딱 보면 알아요. 답 나왔습니다. 이겼다. 카! <laughs> 이겼다. 약하도 치워. 이겼다. 카라. 야, 조금. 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좋다. 아유, 상대 얼어있네요. 딱 보니까.
아이고, 저거. 아. 아이고, 얼어있다. 상대 지금 얼어있네요. 아이고, 저거. 아, 나이씨. 아, 똑같은 거 몇 번 당하냐고요? 그거 세알림에서 맞아요? 바로 벤할게요. 첫 판이잖아. 첫 판. 첫 판이었잖아. 두 번째 판 바로 흐름 바뀌어요. 아이, 굴렀잖아. 아, 아, <laughs> 오케이. 아이고.
항상 첫 판은 손손거리는 원패턴이라 원패턴 길드 진각으로 맞서주시는.
장난치나, 지금. 계속 맞아주니까 계속 쓰지. 어? 계속 맞아주니까 계속 써. 아유, 아유, 빗맞기?
시스템상 이 등급은 디 등급을 이길 수 없습니다.
가라. 뭐라고요? 잘 못 들었는데요. 지금 D등급과 C등급의 싸움입니다. C는 누군지 말은 안 할게요. 상대 얼어있네요. 저거 제가 첫 판에 당했죠? 두 번 연속 당해요? 안 당해요? 흠, 뻔한 플레이네요. 딱 보니까. 아이, 자, 낚아채기. 주특기죠? 아이고, 이겼다. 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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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개샷.
얘, 이 상대는 좀 빨리 끝낼게요. 막 질질 끌고 이렇게 안 나오겠다. 그림이 안 나오네요. 빨리 끝낼게요. 약하다, 상대. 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나와라니까. 어. 아유, 씨.
미니야옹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 이기게 해주면 이십 개.
장난치나, 지금! 아이고, 야, 씨. 아유, 재밌다. 재밌어. 똑같은 거 세 번, 네 번 안 당한다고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. 접니다. 제가 뭐 바보입니까? 저는 똑같은 거 두 번, 세 번 절대 안 당해요.
아, 아, 됐다. 이겼다. 이 판 또 이겼다. 됐다. 넌 죽었다. 아, 저거 계속 맞아주니까, 아니, 계속 맞아주니까 계속 쓰네요. 이거 맞아요? 이 대 일 갑니다. 하, 아이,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아니, 이거 진짜 핑계가 아니고요. 아, 이건 진짜 핑계가 아니고, 좀 이따 얘기할게요. 좀 이따, 조금만 이따 얘기할게요. 아유,
재밌네. 재밌어. 이런저런 계산 고민 없이 일 하나만 보고 달려들잖아.
사실 핑계댈 게 없는 거죠.
재밌네. 재밌어. 재밌네. 재밌어. 아, 뭐, 역가도 누가, 아우. 됐다. 자, 이건 생각을 못했나. 아유, 가.
오 대 영 예상한다고요?
은어랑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오 대 영 예상 누굽니까? 오 대 영을 예상해요? 자, 이거 조금 많이 서운한데요. 아, 은어랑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아, 저거, 씨. 아, 심리 뭔데 이거 심리. 무슨 심리.
등급과 이 등급이 이렇게 많이 차이 나면 심각합니다.
미니야옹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.
여러분 컴퓨터부터 다시 하세요.
아저씨가 유튜브 차단하면 어쩔? 여기로 옮기면 키읔 제발 핑계 만들지 말고 그냥 인정 한 번이라도 하면 안 돼요?
됐다. 조용해! 야, 조용해! 집중한. 됐다. 자, 후원 감사합니다. 예. 음. 됐다. 이 판은 무조건 이겼다. 왜냐면 제가 조의 패턴, 조의 잡기 심리 다 외웠습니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자, 하리케인 파 쓰면 굴러가서 필살기요. 한 번 더 써요. 사파. 좋았다. 달려가서 하단 필살기.
알파 빅터 팔 벤조님 슈퍼챗 아리공공 감사합니다.
Brazil love you.
아, I love you. 알파. I love you. Me too, me too.
됐다.
카노맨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점프 뛰겠죠?
아, 늦게 와서 손손손 못 봤네 키키.
아, 거리 조절 뭔데 이거. 빨리 나와라, 빨리. 지금 바쁜데.
차라리 배틀 치고 등급하고 마카마카 게임하시죠.
와! 아, 나, 씨. 아, 씨. 아, 나, 씨. 잠깐만 기다려봐. 기 한 개만 더 모으고. 기다려봐. 그래, 좋았어. 됐다. 자, 모른다. 혹시 아는 분요? 아는 분 바로 벤할게요. 아무도 모른다, 이거는. <laughs> 요거는 제가 그 정말 이건 핑계가 정말 아니고요. 담이 이쪽 걸렸다 했잖아요. 담이 담이 걸리니까 제가 여러분 방송 보시 방금 게임 보셨죠? 이쪽으로 고개가 잘 안 돌아가요. 이렇게 오른쪽으로 잘 안 돌아가거든요. 오른쪽에 캐릭터를 봐야 되는데 이게 안 보이더라니까 이게 잘 안 돌아가 가지고 진짜 핑계는 아닙니다.